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머랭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실 겁니다. 빨리 머랭님을 만나볼게요.
네, 여보세요?
머랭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머랭님!
네.
네, 오늘 귀신 이야기를 준비하셨어요?
네, 드디어 이제 간호사 생활을 하면서 겪었던 귀신들 중에 제일 무서웠던 얘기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오호! 그럼 병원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병원에 계신 분들 꽤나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공포에 떠셔야겠네요.
네.
<laughs> 자, 병원 공포 이야기 또 직업괴담 중에 또 하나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가 머랭이요.
길이십니다. 일단 처음 시작은 독거노인 한 분이 입원을 하시면서 시작을 됐는데요.
네. 오.
일단 그 할머니를 돌순 할머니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분께서는 이게 큰 병원마다 국가 정책이 하나씩 있는데 돈이 없으신 독거노인 분들을 무료로 입원을 하게 해주는 그런 국가적인 정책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도 독거노인이다 보시니까 집에서 넘어져서 다쳤는데 계속 누워서 생활을 해오시다가 나중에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한테 발견돼가지고 늦게 발견돼서 입원을 하게 된 케이스시거든요. 그래서 돈을 하나도 안 내고 그냥 입원을 하게 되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할머니가 조금 되게 성격이 독하셨어요. 듣는 바로는 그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데리고 왔었을 때 성격이 너무 좀 독하셔서 가족들이나 친지들도 다 떠나서 혼자밖에 안 계신다고, 이미 뭐 가족들이랑 친척들이랑도 인연을 끊어가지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살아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정도로 약간 독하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입원을 한 하루 만에 저희도 다 이제 그걸 알게 됐어요. <laughs> 콜벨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 콜벨이라는 게 이제 환자가 필요한 게 있거나 아프거나 아니면 이제 못 움직이시는 환자분들이면은 조금 필요한 게 있으면은 누르라고 있는 게 콜벨인데, 할머니 그걸 수시로 계속 누르시는 거예요.
어.
수시로 눌러서 자기 머리를 옆으로 넘겨달라.
또 눌러가지고 옷을 똑바로 정리를 해달라. 이런 식으로 되게 엄청 콜벨을 계속 낭비하시는 그런 분이셨단 말이에요.
어허.
안 그래도 사실 그 한 병동에 한 90명 정도 있었던 때인데 그 할머니가 배를 너무 많이 눌러가지고 일이 안 돌아갈 정도였거든요.
예.
근데 그 와중에 할머니가 진짜 목숨처럼 가지고 있는 빨간 가방이 있었어요.
네.
그게 어떻게 생겼냐면 진짜 새빨간 가죽 가방인데 지금으로 치면은 조금 작은 일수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런 조그마한 가방이었는데 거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는 저희는 처음에 몰랐는데 환자분이 고관절이 부러지셔가지고 침상생활을 계속 하셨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환자분이 계속 그거를 껴안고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환자분이 못 움직이니까 옷도 갈아입혀 드려야 되고 체위 변경도 시켜드려야 되고 이러니까 그 가방이 손을 걸고 있으면 옷 갈아입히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가방을 어머니 잠시 옆에 좀 놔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손을 대려고 하면은 간호사 머리채를 잡고 손대지 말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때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할 정도로 거기에 손을 못 대게 했어요.
오유. 예.
근데 저희는 국가 정책으로 입원하신 분이어서 할머니한테 저희는 맞아도 저희가 신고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셨기 때문에 이게 약간 치매의 한 종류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저희는 그거에 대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게다가 이분은 독거노인이니까 보호자들한테 저희가 피해 보상을 요구할 수도 없고, 게다가 이때가 2017년도였는데 특히 의료진에 대한 폭력에 대한 보호가 전혀 안 이루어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상태였어요.
네. 아이고. 예.
근데 그 무료 입원하는 것도 최대치가 정해져 있는데 할머니도 다 나아가지고 이제 가야 될 때가 생기긴 했었는데 솔직히 그렇잖아요. 자기 집에 있으면은 혼자 있고 아무도 안 챙겨주고 밥도 혼자 먹어야 되는데 병원에 있으니까 옷도 갈아입혀주고 밥도 나오지, 벨만 누르면은 간호사들이 와가지고 시키는 대로 다 해주지, 가기 싫었던 거예요.
예.
가기 싫었어가지고 원래는 저희 병원이랑 연계된 고관절이 다쳤으니까 재활이 조금 필요해가지고 요양병원으로 보내려고 했었어요. 요양병원으로 보내려고 했는데 그 요양병원 구급차가 와서 그 구급차에 옮기려는 순간에 할머니가 가기 싫다고 발버둥 치다가 떨어진 거예요. 그대로 그 자리에 재입원을 하신 거예요.
와.
이게 병원 밖이긴 한데 병원 입구에서 떨어진 거니까 이게 원내 사고가 돼버려가지고 억지로 보낼 수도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할머니가 그때 떨어지면서 크게 다치신 거예요.
예.
떨어지면서 등이랑 엉덩이가 싹 긁히고 겨우 붙었던 고관절 다시 부러지고 하면서 그때 그분이 나이가 70대 정도였는데 수술하기엔 너무 위험하고 등이랑 엉덩이가 다치셨으니까 그 욕창 때문에 저희가 엄청 신경을 많이 써야 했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욕창도 안 좋아지고 이러면서 결국에는 밤에 간호사들이 1시간, 2시간마다 환자들 잘 자는지, 왜냐면 약간 나이가 드신 분들은 진짜 갑작스럽게 서든 데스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돌아가시는 경우가 좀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돌면서 수액도 봐야 되고 환자들 진짜 숨 쉬나 안 쉬나 이런 것도 확인하러 돌아다니는데 그 환자가 너무 조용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가서 봤는데 환자가 숨을 안 쉬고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그날 바로 방송하면서 심폐소생술 하면서 중환자실까지 갔는데 그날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근데 그 기간이, 입원한 기간이 한 달이 넘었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자리를 정리를 하고 다른 신환을 받잖아요. 거기가 여자 병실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정형외과 메인 병동이어가지고 수술 환자를 되게 많이 받아요.
네.
근데 그 전날 입원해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수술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어가지고 수술하고 나오는 사람마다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계속 밤마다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어?
어떤 할머니가 바닥을 기어다니면서 고개를 이리저리 돌리면서 지금 뭘 찾고 있다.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처음에는 저희는 그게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고 마취를 하고 나서 나오면은 섬망 증세라고 해가지고 단기간에 치매 증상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게 좀 되게 흔해요. 흔하기도 하고 헛거 보는 사람도 많고 막 어떤 사람인 경우에는 그냥 막 위에서 지금 자기한테 별이 떨어지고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천장 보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는 다 별거 아닌 걸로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근데 가서 막 계속 그런 식으로 소란을 사람들이 피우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낮에는 그런 걸 전혀 기억을 못 하시고 이래서 아, 이거는 섬망이다. 그냥 그래서 저희끼리 그냥 그렇게 알고 넘어갔는데 밤만 되면은 하도 그러니까 그때는 코로나 시즌이 아니어가지고 옆에서 하도 환자들이 이 환자 때문에 시끄럽다, 못 버티겠다 하고 밤마다 계속되는 그 헛소리 하는 것 때문에 저희도 힘들어서 보호자가 결국에는 간병사를 구했어요. 개인 간병사를.
네.
근데 개인 간병사가 있는 와중에도 계속 밤마다 콜벨 울려서 가보면은 너네 저기 안 보이냐고 지금 저기 천장 벽에서 붙어가지고 어떤 할머니가 나 노려보고 있는 거 안 보이냐면서 계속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머니 봐봐라, 지금 아무것도 없다. 저희 지금 다 같이 있지 않냐.
예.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데도 아니라고. 지금 저기서 나 지금 죽일 듯이 노려보고 있다고. 나 여기 못 있는다고. 지금 당장 나갈 거라고 막 수술해가지고 아픈데도 엄청 버둥거리면서 나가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개인 간병사님도 밤마다 그러니까 잠도 못 주무시고 이래가지고 개인 간병사님이 도저히 못하겠다고 그만두시고 그때는 공동 간병인실이라는 게 있었어요.
예.
공동 간병인실은 거기 병원에서 고용한 간병인 분들이 한 병실에서 24시간 3교대를 하시면서 돌봐주시는 데가 있었는데 그 분이 그쪽 병실로 옮겼어요, 결국.
네.
근데 그 병실로 옮기자마자 그 섬망 증상이 확 사라진 거예요. 밤에 전혀 그런 말을 안 하시는 거 잘 주무시는 거예요, 엄청.
예.
근데 이게 그럴 수가 있을 만한 게 이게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다른데 섬망 증상이 좀 오래 가는 사람도 있고 일주일만 가는 사람도 있고 또 환경이 바뀌면은 섬망 증상이 사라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린 처음에는 아 그렇구나 이러고 그냥 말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자리가 이제 비었잖아요. 근데 야간 일을 하는데 제가 있을 때였어요. 빈자리인데 콜벨이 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병실로 갔는데 그 자리는 당연히 비어있는데 초록불로 깜빡깜빡하고 몇 번인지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자리가 하도 할머니가 콜벨을 하도 많이 눌러가지고 가끔 오류가 날 때도 있거든요. 다른 곳에서 눌렀는데 그쪽 번호로 돌려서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병실에 한번 들어가서 혹시 콜벨 누르신 분 있나요? 이러면은 아무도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데 그 병실 나오자마자 또 띵동이 울려요. 제 등 뒤에서. 그래서 또 들어갔어요. 근데 또 그 빈자리에서 초록불이 깜빡깜빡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말고 다른 사람이 간호사 스테이션에 있으니까 그 선생님한테 선생님 혹시 지금 몇 번 울려요? 이러니까 그 자리가 1번 자리였거든요. 지금 1번 자리 울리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도 없잖아요.
예.
그 순간 좀 이건 아닌데? <laughs> 이 생각이 들기는 해가지고 제가 그 자리를 다시 한번 눌러서 그거를 한번 누르면 끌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끄고 돌아왔는데 또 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날은 무서워서 어차피 그 자리는 빈자리니까 그거 임의로 그 버튼을 돌려서 빼면은 그 자리는 안 눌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거기 버튼 고장난 것 같다고 고쳐달라고 했는데 제가 그 다음날 또 야간을 들어왔는데 인계가 넘어오잖아요. 기계과에서 와서 봤는데 고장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뭐지? 그냥 진짜 잠깐의 오류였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근데 또 그 자리에 환자가 들어와 있었던 거죠. 여자 환자가. 그리고 하루는 또 괜찮았는데 그 다음날에 이 사람이 수술하고 와서 또 자기 침대 밑에서 할머니가 기어다닌다고. 수술 마치고 저희한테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번엔 말을 들었대요. 자기 빨간 가방 내놓으라고.
오호.
저희가 그 소리를 듣자마자 그 할머니다. 이 생각이 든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듣자마자 빨간 가방이요? 이랬어요, 환자한테. 근데 그 환자가 섬망이 오기엔 되게 젊은 나이셨어요. 한 50대?
네.
아주머니셨는데 계속 밑에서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들려서 고개만 이렇게 내려서 봤는데 할머니가 밑에서 손이 쑥 나와가지고 더듬더듬더듬 거리면서 빨간 가방, 빨간 가방, 빨간 가방, 내 가방 이러면서 찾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희가 진짜 싹 다 소름 돋아가지고. 근데 거기에서 그 귀신이다라고 환자한테 말할 수가 없잖아요. 게다가 그것 때문에 지금 다른 병실로 옮기기도 진짜 애매하고 뭐 할 말을 잃은 거예요, 저희가. 그리고 병원인데 그런 비과학적인 얘기를 환자한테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의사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게다가 이 사람이 잠만 들면 이제 그 할머니가 나온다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우리가 1인실 빈병실이 있으니까 그냥 밤에만 이 사람을 섬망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못 잘 것 같으니까 옮기자 해가지고 1인실로 옮겨서 그냥 재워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그때는 또 조용한 거예요. 그거를 저희가 이제 아침에 저희 팀장님이라고 하죠. 간호팀장님? 팀장님한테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엄청 했어요. 근데 그 자리에 있는 사람만 계속 그 얘기를 하고 게다가 빨간 가방 얘기까지 들었다니까? 일단 얘기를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저희가 슬쩍 얘기를 했거든요. 또 그 자리에서 섬망 환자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밤에 1인실로 옮겨서 재웠다.
네.
1인실에서는 조용하게 잘 자긴 했는데 그 환자가 어떤 할머니가 빨간 가방을 찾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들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 할머니가 중환자실 가서 돌아가셨다 했잖아요. 중환자실 가서 돌아가셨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환자의 소지품이 어디 갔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예.
게다가 무연고자잖아요. 독거노인이니까.
그러니까 시랑 연결된 무연고자 시신 처리하는 데가 있어요. 그쪽으로 시신을 보냈는데 그 환자의 짐 자체는 그 빨간 가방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환자가 가져온 게. 근데 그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중환자실에 딸려갔을까 봐 중환자실에서 전화를 해봤는데 중환자실에도 없대요.
어디에도 없네?
네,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미치겠다. 그거 어디 갔지? 이러면서 당분간 그 자리에 그러면 사람을 받지 말아야 되나 하는데 대학병원 특성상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럴 수가 없어가지고 웬만하면 이 자리는 끝까지 남겨놓고 받지를 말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다른 병실로 다 밀어 넣어놓고 진짜 안 되면은 이 자리를 받자 이렇게 얘기가 됐다가 이제 막 환자가 헛거 보인다고 하면은 아니에요. 그거 잘못 보신 거예요. 계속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가끔 가면은 그 병실을 지나가면은 팡팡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그 소리가 뭐냐면 그 할머니가 독거노인이셨잖아요. 개인 위생 관리가 잘 안 되셨었어요. 원래 환자복 같은 거 갈아입고 간병사가 있으면 몸 닦여주고 이렇게 하거든요, 저희가.
네.
근데 그 할머니는 진짜 완전 빼짝 마르셨거든요. 근데 저희한테 옷 갈아입혀달라 이렇게 하면은 몸에서 각질이 우수수 떨어졌었어요. 그러고 자기가 좀 각질이 많이 떨어졌다 싶으면은 위에 옷을 벗어가지고 병실 바닥에다가 팡팡 하면서 옷을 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치우는 것도 맨날 일이었어요. 왜냐면 병실 청결 계속 신경 써야 되니까.
그럼요. 예.
근데 지나갈 때 그 팡팡거리는 소리도 들은 사람도 많고 게다가 그 옆자리에서 콜벨 울려가지고 갔는데 옆에 환자가 아 옆에서 계속 팡팡거리는 소리 들린다고 환자한테 조용히 하라고 하라고.
우와, 예.
옆에 아무도 없는데 <laughs> 그 환자는 잘 모르잖아요. 커튼 치고 자기는 자고 있으니까 옆에 환자가 있는지 없는지.
예.
그래가지고 이걸 진짜 어떻게 하냐, 이걸 뭐 병원인데 귀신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진짜 저희끼리만 계속 아름아름 이렇게 계속 얘기가 나가고 있었는데 대학병원은 한 번 주말이나 연휴가 끼면은 환자가 싹 다 빠지고 다시 받을 때 원래 여자 병실이었던 곳이 남자 병실로 바뀌기도 해요. 근데 그 병실이 남자 병실로 바뀌면서 연휴 끝나고 수술이 완전 꽉 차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자리까지 받은 거예요.
예.
어쩔 수 없이 그 자리까지 받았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죠. 그 환자가 50대 아저씨였는데 허리 수술을 하러 오셨고 허리 수술을 하러 오신 지 이틀째에 그 병실 사람이 갑자기 소리를 질러가지고 저희가 갔어요.
예.
갔는데 그 1번 자리에 있던 아저씨가 화장실에서 신발을 벗고 입에 수건을 물고 화장실에 샤워기가 있거든요. 샤워기에 수액줄을 걸고 거기에 목을 걸고 집에서 가져온 작은 과도 칼로 자기 배를 여러 번 찌른 채로 발견된 거예요.
헐.
화장실이 완전 피바다가 됐고, 근데 그 환자가 뭐 우울증이 있었다거나 과거에 그런 자신을 해하는 과거력이 있었다거나 아니면은 집안에 무슨 우환이 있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는 사람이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보호자가 듣고 놀래서 달려온 거예요. 이게 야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때 바로 응급수술 들어가고 그리고 바로 중환자실로 옮겨가긴 했어요. 그리고 당연히 저희과 의사들도 자기 환자였으니까 그 다음날 상태를 알려줬는데 다행히 목숨에 지장은 없대요.
오, 다행이네.
근데 진짜 이상한 게 있는데 원래 그렇게 자기를 칼로 그렇게 해할 때 주저흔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주저흔이 하나도 없었대요. 그게 게다가 일정한 간격으로 그냥 진짜 무슨 아무 감정 없는 사람처럼 배를 여러 번 그냥 깔끔하게 찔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수술하기가 편했대요.
예.
그러면서 바닥이 완전 빨갛게 피바다 되고 이런 거 치우느라 저희 진짜 고생했는데 아 여기 진짜 안 되겠다 더 이상. 여기는 뭐 병원장님한테 얘기를 해서라도 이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그 빨간 가방을 발견을 한 거예요.
네.
알고 보니까 그날 그 환자가 급하게 올라가면서 바닥에 떨어진 빨간 가방을 청소 여사님이 분실물인 줄 알고 원무과에 맡겨놨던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하도 그 자해 사건 있고 나서 병원이 완전 한번 떠들썩하다 보니까 계속 간호사들이 낮이고 밤이고 그 얘기를 하니까 그 여사님이 혹시 이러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원무과에 전화를 했더니 아 그거 여기 있다 해서 발견을 해서 가지러 내려갔어요.
호.
저희가 아무도 가지러 가기 싫어했는데 그냥 팀장님이 총대 메고 내려가셨죠.
예.
어쩔 수 없이. <laughs> 근데 팀장님도 너무 궁금하셨던 거예요. 그 안에 뭐가 있나.
그치. 도대체 뭘까?
근데 그냥 열어봤는데 그냥 통장 하나가 있었대요.
예?
통장 하나인데 그것도 잔액이 3,000원밖에 없었대요. 근데 그거를 목숨줄처럼 그렇게 쥐고 계셨던 거예요, 계속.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 가방을 가지고서 연락을 돌려서 그 무연고자 시신 처리했었던 그곳에 연락을 해서 그 소지품을 보냈어요.
예.
그 소지품을 보내고 나서 그런 일 싹 다 없어지고 그 자해하셨던 분 있잖아요.
예.
그분이 다시 중환자실에서 깨어나서 다시 저희 병동으로 오셨거든요. 자기는 왜 그랬는지 기억이 없대요. 그 뒤로 저희는 저희 병원 모든 곳에서는 과일 칼이던 뭐던 가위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금지됐어요.
아, 반입금지.
반입 금지. 왜냐면 그때는 보호자들이 옆에 상주도 할 수 있었었다니까 입원했으니까 당연히 뭐 과일도 가지고 와서 깎아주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거 가지고 일을 했으니 가지고 오지 말라 했는데 그 환자는 내려왔었을 때 자기는 기억이 없고 그런 우울감도 전혀 없었고 자기는 되게 평온한 상태였고 일어나니까 자기는 그냥 중환자실이고 자기가 그런 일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의아했다.
예.
그냥 이러고 그냥 넘어갔어요.
와, 근데, 굉장히 무섭네요, 이거.
네. 그러니까 저희도 그냥 저희가 이제 직접적으로 귀신을 본 건 아닌데 소리가 들리고 수술하고 환자들이 계속 그 할머니가 바닥 기어다니고 천장 기어다니고 막 빨간 가방 찾고 이런다는 거에 대해서 병원 내에서 있었던 일이라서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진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거진 한 달을.
네.
근데 결국에는 사람 한 분을 진짜 보낼 뻔 했는데 다행히 그 가방을 찾아서 그쪽 연관 기관에 보내서 그걸 어떻게 처리했는지는 저희도 그것까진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진짜 그 일 있고 나서 그 콜벨 울리던 거랑 그 자리에서 뭐 환각이 보인다 이런 일이 진짜 다 끊겼어요.
와. 아니, 여러 환자가 아무런 정보도 없이 똑같은 걸 얘기한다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그냥 진짜 처음에 단순한 선망인 줄 알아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다가 그 빨간 가방 얘기 듣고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예. 간호사분들도 굉장히 이거는 공포의 대상이었겠는데요. 그 방 자체도.
네, 그래서 야간할 때 그 방을 근데 안 들어갈 순 없잖아요. 환자들이 있으니까.
예.
원래 야간에 방 들어갈 때 불 켜면 안 되거든요. 환자들 주무시니까. 근데 그 방만 무조건 앞에 불 하나만 켰어요. 죄송하다고 얘기하면서 죄송합니다.
<laughs>
한 번만 들어갈게요. 이러면서.
와, 그러면 간호사분들끼리는 소문을 타서 무서운 호실로 됐는데 의사분들도 무서워했을 것 같은데.
네. 네. 의사들은 관심이 없어요. 왜냐면 자기는 밤에 그 병실을 지나갈 일이 없으니까. 그리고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기엔 그 병원이 너무 바빴어요.
아, 정신이 없죠. 예.
네.
이거는 그때 당시 같이 근무하셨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병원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할 것 같긴 한데, 이 얘기가.
<laughs> 네. 저 지금 그때 일이 있고 나서 이직을 했다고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직한 곳에 새로운 선생님인데 그 선생님이 제가 이직한 곳에서 중환자실에 있던 선생님이 이직을 한 거예요.
음. 음. 오, 예.
근데 이 일 얘기를 하기 전에 한번 슬쩍 물어봤거든요. 이미 다 알고 있더라고요.
아,
유명해 가지고.
그렇지. 이건 큰 사건이니까요, 애초에.
예. 그래 가지고 그냥 혹시나 해 가지고 "선생님 혹시 그 사건 알아요?" 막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 알죠 당연히. 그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러면서 자기가 들어오기 1년 전에 있었던 일이래요. 그런데도 이미 그 사건 진짜 유명해서 선배들 사이에서도 엄청 유명한 사건이라고.
근데, 그 상상을 해봤거든요?
네.
갑자기 병실 침대 아래에서 손 나오더니 막 이렇게 더듬더듬 거려서 찾는다는 걸.
그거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와, 그거 실제로 본 그 환자분 얼마나 무서울까. 혹시라도 지금 머랭님이 말씀하신 그 환자분들 <laughs> 혹시 계신다면 네, 댓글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오늘 머랭님 춥네.
네.
이야기가 추워요.
네. 드디어 괴담 하나를 털었습니다.
이야, 춥네요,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또 이런 게 직업괴담의 맛이죠.
네.
감사합니다.
다음엔 좀 더 무서운 걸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어머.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랭님.
네.
야, 이거 병원 괴담 중에서는 정말 레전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야기 추웠습니다. 저 상상했는데 추웠어요. 여러분들도 추우신 분들은 춥다고 댓글 꼭 남겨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환자분들 중에 혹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계시다면 댓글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닌데 저 그 병실에 있었습니다 하시는 분들 나오겠지만 그래도 자세하게 남겨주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